아프리카랑 트위치의 차이점. 네, 그 얘기를 해보죠.
아프리카와 트위치의 차이점이요?
네.
아프리카는 뭔가 유행이 있는 느낌이고 트위치도 유행이 있긴 한데 유행에 따라서 흐름이 계속 바뀌는 느낌은 아니고 그냥 진득하니 이렇게 보는 느낌?
있긴 하잖아요. 아, 아프리카는 유행이 진짜 심하죠.
그리고 좀 텐션도 다르고 아프리카가 텐션이 좀 더 고텐션인 것 같아요.
맞아요.
제 기준에서는.
트위치는 거의 개인 방송? 합방을 해도 거의 인터넷 상에서 합방하거나, 예, 예.
네, 맞아요. 트위치는 그 합방이라고 하면 그냥 랜선에서 합방하는 것도 합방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아프리카는 어떻게 합방을 하죠?
그냥 가가지고 방송을 보면서 막 이렇게 하기도 하고 연락해서 합방.
아, 뭐 같이 합방해요 이렇게?
예, 그 트위치는 메이저들이 다 게임 그거잖아요.
네. 없어요. 네.
근데 아프리카는 이제 계속 섭외하고. 그럼 장단점이 있나요? 혹시 트위치로 딱 왔을 때 수수료 얘기가 많네요.
없느냐? 아, 수수료.
그치, 수수료, 느낌이 좀 달라요.
수수료. 아, 맞네.
그 돈에 받으면 10만 원, 와우!
아,
막 이런 느낌인데 여기는 이제 그냥 베비일 때는 30%, 그러니까 예, 팝이도 20.
맞네. 내가 너무 오래돼서 근데 이제 좀 뭔가 2017년, 18년도에는 트위치, 아프리카 아예 달랐다고 보거든요?
네. 아, 근데 점점 좀 둘 다 보는 사람도 꽤 있어요.
비슷해져 가요. 네. 이제 각자 방송하는 것도 비슷하고.
저는 깜짝 놀란 사쿠란보가 유행하고 있는 거, 아프리카에. 사람들이 다 일본 노래 틀면서 사쿠란보 하고 있고.
그게 아프리카에서 먼저 유행한 거예요?
네.
트위치에서 유행한 거예요?
아마 아프리카지 않을까 싶은데. 예.
아프리카에서 해서 트위치로 넘어온 건가? 근데 여기도 모르네. 트위치에도 제가 물어봤거든요?
좀 말이 많이 갔는데?
거기도 몰라요.
최초가 이거 유행시킨 거는 또 트위치에서 한창 많이 넘어왔을 때 이거 트위치에서만 볼 수 있었던 아프리카에 막 하고.
네. 트위치 감성.
옛날에 저 아프리카 처음 왔을 때 뭐만 좀 하면 아, 이거 트위치 감성, 이거 트위치 감성하면서 막 불편해했던 사람들이 누구보다 즐기고 있는 거예요.
<laughs>
작년에 저 아프리카 와서 코스프레 거의 안 했거든요. 여기 감성 안 트위치 코스프레 감성 진짜 그 캐릭터 애니 이런 느낌이면 이제 아프리카 코스프레는 여캠분들이 몸매 팍 이렇게 해가지고 애니 캐릭터를 했다기보다는 섹시 코스프레?
왜요? 네. 것 같아요. 구매하는 사이트가 다르고. 제가
자, 리액션 배우기를 할 건데 이게 트위치 서새봄 리액션 배우기거든요. 코스프레 옷을 공개하기로 해서, 아, 잠시 그러면 여기 계세요.
네.
그럼 이제 그 리액션 배워보기 할게요.
이거 이제 별풍봉이었어요, 원래.
자, 몇 년 된 친구인가요?
이거 한 번 바꿨어요. 이거 2016년에 샀어요.
아, 16년?
15년인가? 백점봉이라고 해가지고 100개를 받으면 당신 내 말 100점! 이렇게 이제 하던 거예요. 여기를 누르면서 당신은 내 마음의 100점.
당신 내 맘에 100점.
그러면 안 돼요. 그렇게 창피하면 안 돼요. 잘못된 예시입니다. 아무렇지 않게. 당신 내 말 100점!
아, 목소리도 이제 고음을 해서?
정말 창피하게. 네. 뻔뻔해져야 돼요. 이러시면 안 됩니다. 당신 내 말 100점! 이렇게.
당신 내 맘에 100점.
그죠?
안 되겠구만 이 사람.
다른 것도 가르쳐주세요.
아, 끝나고 나서 제가 이제 고맙다냐?
네. 고맙다냐?
응, 고맙다냐?
고맙다냐?
고맙다냐? 이렇게 계속 고맙다냐 하면은 지겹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 번씩 고맙다냐?
베리에이션을 주는 거예요? 고맙다냐? 이게 제일 유명한 거죠.
네, 고맙다냐? 이것도 아프리카 때부터 하던 거.
고양이 컨셉을 잡고.
정확히는 원래는 오버워치에 나오는 디바 송하나였는데 아무도 저를 송하나라고 하지 않더라고요.
아,
네가 무슨 송하나냐, 진짜 직업 마렵다 뭐 그때도 이랬으니까 어쩌다 보니까 고양이로. 그리고 제가 원래 아프리카 있을 땐 서새봄 토끼였어요.
원래는 토끼였는데 네.
근데 그 누가 트위치에 그 닉을 먹은 거예요.
아, 아,
그래가지고 서새봄도 누가 먹었어요. 어떤 새끼야 이러면서 그냥. 그래서 서새봄 양으로 바꿨죠.
맞아요. 그래서 아, 전 구독냥이.
응.
구독냥이가 사실 제가 있을 때 제일 유명했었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 돈에 오면 구독냥이 해보기가 있었는데.
응. 지금 한번 누군가 해주셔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구독은 아무래도 이제 문화 이제 저도 아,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게 구독님 고맙다냐?
감사합니다.
이렇게.
구독량이 옛날 거랑 달라진 거죠.
원래는 처음에는 이게 구독님, 에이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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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냐?
오, 모테메로님 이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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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냐?
이렇게 했어요. 아무리 트위치 분들이더라도 너무 역겨워하셔가지고 미리알님, 1개월 구독량임! 에이용. 왜 지금이 빠르고 스피드하고 좋구만.
잘 쓰겠습니다. 너무너무 고마워요.
미리알님,
그리고 1년 후 구독량이.
구독님, 고맙다냐, 고맙다냐, 다음 달에도 하느냐. 좀 힘들어하더라고요.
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롤판 떠나라님의 구독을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이게 릴카님 리액션인가요?
<laughs> 어서 오세요.
본인에게 너무 잘 어울리는 걸 해놨네 이미.
Hi hi. 고맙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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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약간 살짝 이렇게 이게 맞냐 싶죠?
이게 맞냐 이러.
내일 또 오게 된다니까. 당신은 이미 내일 와. 이게 <laughs> 그렇게 오게 되어 있어요.
아,
크게 안 나오니까.
와, 트러스트 이게 된다고? 아, 이거 저 방송 시작할 때 16년도에 하실 때 엄청 옛날이네.
고마워요. 아, 맞네. 구독냥이는 뭐냐면은 처음에 구독이 생겼잖아. 근데 이제 구독 리액션이 너무 창렬하다고 방송 구독해야 되는 이유가 뭐니 고민을 해왔지. 그래서 이제 내가 열과 성의를 다해서 했어요. 미용 이러면서 이렇게 되게 열과 성의를 다해서 했다고. 그랬더니 이제 합격 이래가지고 좋아 good 이걸로 가자 이랬는데 그게 다른 방송에 퍼진 거야. 어우 귀여워라 이래서 퍼진 게 아니라 구독냥이를 하는 걸 보고 막 저게 도대체 뭐야? 막 이런 거 있잖아. <laughs> 그런 식으로 퍼진 거였어요 그게. 이게 뭐야? <laughs> 이거 뭐야? 구독냥이! 아, 이게 레바님 구독해주시면 뜨는 거예요? 아, 혹시 원조 구독냥이에게 보여줘도 되냐고 물어봤더니 레바님이 당연하다. 원조에겐 그럴 <laughs> 권리가 있다.
수염 적응돼요? <laughs> 드세요.
이거 <laughs> 아이돌 새봄주래. 이게 이래서 인식이 빡빡 우기면은 조금.
아예 우겨버리기 뻔뻔하게.
네, 그냥 저는 우겨요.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하니까 가능하지.
아, 근데 대체로 약간 시청자들이 방송인을 역겨워하는 건 어느 방이나 비슷한 것 같아요.
응, 맞아요.
아, 진짜 와.
그럼 사람들이 막 물음표 치잖아요. 그 뽕맛이 있다니까요.
네.
내일은 더 많이 주세요 이러면은.
아, 저도 가끔 하는 거 있긴 한데, 아, 나 게임 너무 잘해서 힘들어. 뭐 이런 거 하면 이제 사람들이 그죠.
물음표 치지. 잠깐만.
아, 네.
저는 새봄이를 떼봄이라고 하거든요.
아, 떼몸이.
그래서 하나 뭔가 잘 안 되면 새봄이 이제 그만할래 안 해 약간 이러거든요. 그럼 사람들이 막 물음표 막 엄청 치면서
근데 그 음성 톤이 되게 좋다.
귀여운 척하면서 저 맞아, 저런 게 좋아요. <laughs> 새봄이 이제 그만할래.
이 음색이 되게 오.
새봄이 삐졌어. 그래서 릴카님도 뭔가 떼범이처럼 릴까라고 해야겠다.
릴카, 릴까.
릴까는 여기까지야 막 약간 이런 거.
릴까는 여기까지. 어우, 씨.
안돼! 안돼! 자기 자신을 놓으면 안 돼요.
릴까? 그건 진짜 깔 것 같은데요.
<laughs> 아, 그런가?
<laughs> 릴카.
아.
때릴까?
때릴까 저러면은 떼범이 아파.
괜찮은데? 나중에 새봄추 싫어하는 거예요, 제 팬들이.
<laughs> 그런 거 아니야?
새봄추 때문에 애가 이상해졌다.
<laughs> 죄송합니다. 독을 풀었다.
와우. 와우 진짜 오래 하셨죠.
저 와우 진짜 사랑해요.
와우 사실 저도 좀 했었거든요. 너무 RPG가 하고 싶은데 아주 호드도 있고 계정이 얼라도 하나만.
무슨 서버? 아직 호드지 역시. 아! 호드를 해야 돼요, 릴카님.
호드가 맞아요?
네, 호드가 맞아요. 따라해보세요.
네.
호드를 위하여.
호드 is nothing.
<gasps>
<laughs> 아니, 아니, 아니요.
새봄추는 물러갑니다.
솔직히 새봄추 인스타를 보면요, 캠 착착 그거 올리고 방송 내용이랑 막 다른 무슨 게임 할지 막 이런 것들 올리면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이제 그걸 맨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익숙해져갖고 귀찮은 정도? 별로.
새봄님이 안 도와줬으면 릴카님도 방송 못 하셨을 것 같아. 그건 아니고 못 하고 있는 건 아니었어요.
아니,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그때 하고 있었어요.
방송을 할 사람들은 끼를 못 감춰서 이 끼를 감출 수가 없어요.
네네. 전혀 그건 아니고. 그리고 아프리카에서 하고 있었는데 이제 진짜 큰 도움을 주셨죠.
아, 근데 사실 지금 좀 마무리가 안 돼서 그렇지 뭔가 잘 되셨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좋은 소식으로 다 찾아왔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릴카님이랑 뜨뜨님이 트위치 와가지고 한 번만 딱 키면은 그것도 그것 나름 컨텐츠도 되고 보기에도 좋고 오히려 그게 트위치 이미지 회복에도 더 좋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제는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는 게 더 좋지 않나.
아이고. 날이 좋네요. 근데 진짜 지금 새봄님이랑 같이 방송하는 것도 진짜 기분 좋아요. 엄청 영광이고 이런 자리가 생기고 이제 웃으면서 옛날 얘기하고 전이었으면 무서워서 아무것도 못했죠.
맞아요. 진짜 신기해요.
많이 <laughs> 좋아진 것 같아요. 트위치. 근데 휴방을 안 하고 합방을 오셨다고 들었어요.
네, 근데 저한테는 여기에서 이 정도 있는 거는 별로 방송한 것 같지 않아요. 이건 저의 온기가 남은 젓가락입니다.
아이돌 거니까 이거 간직하면 나중에 팔 수 있나요?
<laughs> 아, 그건 좀 무서운데요. <laughs> 여러분 너무 즐거웠어요.
그쵸. 아이돌이네. 뭔가 그 마인드랑 막 그 attitude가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얼라는 무도님 100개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트위치에서
못하겠지.
한번 해보세요.
놀러와서 강요.
당신은 내 마음의 100점.
당신은 내 마음에 100점!
새봄님 와 이역시옷 이역시옷.
웃으시면 어떡해요. 잘 찾고 있었는데. 릴카님
둘이 합쳐
마마요.
고맙습니다.
나이 64.
<laughs> 아니 이 둘이 엄마야. 죄송합니다 여러분. 나이가 죄송합니다.
이제 새봄추 조금이라도 더 쉬게 해드려야 돼서.
방종송 배우고 가실래요?
아, 그러니까 그거 하려고 지금 각 잡고 있었어요.
응. 밴드.
그거죠. 밴드 버전.
네가 좀 짱인 듯? 밴드.
이거
네.
소리 들으시는
이런 얘긴 잘 안 하는데 짱인 듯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릴카님 많이 사랑해주시고 추천, 질차, 구독 많이 부탁해요.